국민 여러분, 그동안 힘들게 사시면서 나라에서 해주는 서비스를 잘 알지 못해 불이익을 당하시진 않으셨습니까? 오늘 저 안상태가 그 고민을 확실하게 해소해 드리겠습니다. 행복 지원 가시죠. 아, 아, 나 힘들어서 안 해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어떻게 해요, 한 피디. 한 피디 형, 나 갈 테니까, 아, 여기 있구나. 나 안 해. 어? 그러니까 알아서 하, 아, 나 못하겠어, 나 진짜 나 못할 것 같아. 어? 왜? 오라고요? 아니, 무슨 이거 가면 뭐 동사무소 가랬다, 복지관 가랬다, 구청 가랬다, 이거 복잡해서 어떻게 해요? 나 이거 어떻게 설명을 해드리냐고. 해결 방법이 없잖아요. 저 좀 도와주십시오. 아, 평소에 시군구청을 다닐 기회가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아, 특히 그 주민생활 서비스에 대해서 속 시원히 좀 오늘 가르쳐 주십시오.
그동안 많이 힘드셨죠?
예.
사실 어디서 어떤 서비스를 지원받아야 될지 모르시기 때문에 많이 힘드세요. 그래서 이번에 가까운 읍면동사무소와 시군구청이 시민 여러분을 위해 새롭게 백팔십 도 옷을 갈아입었거든요. 저와 함께 가보실래요?
네, 가시죠. 정말 확 달라졌네요. 예전에는 그 주민생활 지원 서비스를 받으려면 구청의 각 부서, 보건소, 뭐 동사무소 이렇게 일일이 찾아다녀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요. 이제는 읍면 동사무소나 시군구청 어느 한 곳만 방문하면 모든 민원 서비스를 쉽고 편리하게 제공받을 수 있는 거군요.
네, 그렇죠.
어, 굉장히 이곳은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이 드는데요. 평소 동사무소에 없는 공간인 것 같은데 이곳에서 무슨 일을 하시나요?
예, 예전에 생활이 어려워지신 분들이 동사무소에 상담을 하러 오시게 되면 모두에게 열린 공간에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하셨어요. 사실 자기 개인 집안 사정 이야기를 남들이 다 듣는 장소에서 한다는 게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렇죠. 개인적인 이야기를 그냥 누가 옆에서 들으면 불편하고 이렇죠.
그래서 사생활을 보호받을 수 있는 주민복지 상담실을 만들어서요. 저와 같은 사회복지 공무원이 전문적인 상담을 통해 기초생활비를 제공받을 수 있는 법정복지 서비스, 후원, 집수리, 취업지원 등 각종 민간 서비스, 영구임대 및 전세자금 대출을 마련해주는 주거복지 서비스, 노인 양로시설과 장애인 복지시설을 안내받는 시설입소 서비스 등 주민에게 딱 맞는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맞춤형 통합 서비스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국민들이 국가로부터 필요한 서비스를 가장 손쉽고 편리하게 꼭 필요한 대로 받도록 하자. 이것이 맞춤형 서비스 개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정부하고 지방자치단체가 한 이백육십여 종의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각자 공급 체계가 달라요. 그러니까 국민들은 여기저기 다녀야 되고 잘 알지도 못하는 불편이 있습니다. 이것을 모아서 국민들은 정부한테 한 군데만 얘기를 하면 그 다음은 정부가 알아서 필요한 서비스를 받도록 해주는 이것이 바로 맞춤형 통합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국민들께서는 정부의 도움이 필요하시면 종전처럼 여기저기 안 가셔도 됩니다. 이제부터는 전국 시군구와 읍면동에 설치된 상담실을 방문하셔서 필요한 사항을 상담을 통해서 충분히 얘기를 하시면 그 다음은 행정 내부적인 네트워크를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현재는 전국의 오십삼 개 시군에서 저희들이 시범사업을 하고 있는데 내년 초부터는 백팔십이 개 시군구, 거의 전국적으로 시행이 된다고 보시면 맞습니다. 그래서 거의 전국적으로, 어, 필요한, 도움이 필요한 국민들은 가까운 읍면동사무소를 방문하시면 맞춤형 통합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내년 칠월부터는 온라인 서비스까지 가능해집니다. 그렇게 되면 정말 편리하게 국민들이 필요로 한 서비스를 가까운 곳에서 또는 집에서 인터넷을 통해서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아, 이렇게 새롭고 편리한 주민생활지원 서비스의 성공 사례가 전국에 물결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성공 사례 속으로 한번 가보시죠.
또 그동안에 제각각 흩어져 있던 각 기업체라든지 사회복지 서비스 단체, 예, 그다음에 이 이 자원봉사팀 이런 산만하게 이루어지던 것도 통합을 해서 복지체계를 수립을 하고 또 서로 협의해서 조정해서 아주 통합적인 그런 서비스를 저희들이 할 수 있도록 그런 효과를 지금 고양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에 흩어져 있는 그 사회복지관, 지역아동센터, 그리고 청소년 수련관과 같은 민간복지시설, 또 그리고 주민생활과 민접한 민간기관에서 그 수행하고 있는 서비스를 모두 파악하여 그 주민이 원하는 서비스를 패키지로 제공함으로써 그 복지의 효율성을 어, 최대한도로
당신들의 마음을 풀어놓으시오 상담하실 때 울면서 상담하신 경우가 계세요. 그러면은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거든요. 그렇지만 그분들의 솔직한 그런 얘기들을 들으면서 어떤 상담의 효과라든가 민원 만족도는 매우 높아졌습니다.
주민들에게 좀 더 가까이 다가가는 행복 서비스가 되기 위해서요. 정부에서는 사 대 중점 과제를 선정해서 추진 중에 있는데요. 그 사 대 중점 과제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주민들이 복지 서비스를 좀 더 원활하게 받을 수 있도록 지방행정조직이 확 개편됩니다. 지금까지 중복되거나 개별적이었던 생활지원 업무가 단 한 곳에서 통일되어 처리될 수 있도록 시군 구청과 읍면동사무소의 모든 조직과 기능을 하나로 통합합니다. 주민 여러분께서는 이 중 어느 한 곳만 방문하면 종합적인 상담에 따라 원하는 서비스를 체계적으로 제공받을 수 있고 또한 관련 기관 단체와 연결하여 더 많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간편하고 편리한 통합정보 시스템 서비스. 이제 일일이 방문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신에게 필요한 서비스는 어디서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인터넷과 전화로 알 수 있고 동시에 자격조회와 서비스 신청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이 대 과제만 들어도 우리 주민 여러분들이 많이 편리하실 것 같은데 남은 두 개 과제 막 궁금해지시죠?
앙상태 씨.
아유, 아니 이렇게 저 먹으라고 도시락까지 준비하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그게 아니라 우리 집에 도시락만 와서 나는 필요한 게 고맙지만 연탄이 필요해.
예. 예. 아, 왜요?
아이고 무릎도 시리고 허리도 시리고 추워.
춥구나. 근데 도시락만 왔다고요?
그럼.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그동안은 정부와 기업, 종교단체, 복지시설, 자원봉사 조직들이 제각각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누락되고 중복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했는데요. 하지만 이제는 이 모든 기관들이 함께 협력해서 복지계획을 수립하고 서비스를 조정하는 참여복지 시스템을 도입, 어느 한 사람 빠짐없이 주민 모두에게 꼭 알맞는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앙부처가 제공하는 서비스 중에는 중복되고 누락된 것도 있고 지방에 넘겨야 할 것도 많았습니다. 이런 서비스를 처음부터 재검토해 정부 예산이 효율적으로 쓰여질 수 있게 할 예정입니다.
외국에서도 주민생활지원 서비스에 힘써오고 있는데요. 직업부터 복지 서비스까지 도와주는 영국의 잡플러스, 사회복지사무소를 운영하는 일본, 그리고 중앙부처의 주민서비스 업무를 대신해 운영해주는 호주의 센터링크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맞춤형 주민생활 서비스는 해외 사례의 장단점을 보완하여 가장 선진화된 한국형 서비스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주민들이 주민생활지원 서비스를 좀 더 편리하고 원활하게 지원받을 수 있도록 민관의 협력과 일선에 계신 공무원 여러분의 적극적 참여가 중요합니다. 이제부터는 집에서 가장 가까운 읍면 동사무소나 시군구청의 주민생활지원부서를 찾아가십시오. 꼭 필요한 주민생활지원 서비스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우리 공무원분들과 시민분들이 하나가 돼서 적극적인 참여와 노력이 필요할 때입니다. 그렇죠? 네! 모든 시민분들이 웃는 그날까지, 행복한 주민생활지원 서비스가 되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함께해요.